네, 오늘은 10월 10일이고요. 일요일마다 자바스터디를 해서 자료를 준비했는데 이따가 발표를 해야 되는데 미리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은 3주차라서 다양성, 인터페이스, 추상클래스, 내부클래스를 발표할 예정이고요. 네. 아, 근데 사실 제가 화면 녹화를 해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핸드폰이 <laughs> 컴퓨터가 너무 좀 안 좋은가 봐요. 이거 소리 녹화를 딱 키면 막 삐 막 이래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합니다. 마이크 있는데도 그러네요. 컴퓨터가 이상하네. 아무튼 다양성이란 조상 클래스의 타입의 참조 변수로 자손 클래스 instance를 참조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TV가 부모 클래스고 컬러 TV는 TV를 상속한 자손 클래스입니다. 아, 근데 이때 주의할 게 T가 컬러 TV 클래스 instance를 참조하더라도 TV 클래스의 멤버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새로 추가한 멤버 변수들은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참조 변수 형 변환인데요. Upcasting, downcasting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이름을 볼 때마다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예시를 보면은 이제 차가 있어요. 차가 있고 소방차가 있어요. 그럼 이제 소방차가 이제 차가 부모고 카가 부모고 이제 소방차가 이제 자손 클래스겠죠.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부모 클래스의 타입의 참조 변수가 이제 자손 클래스를 이제 메모리를 이제 딱 찍고 있는 거죠, 이걸로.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쓰는 거라서 형변환을 생략하는 거고요. 이런 걸 바로 upcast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손 클래스가 부모 클래스 참조 변수를 갖고 있네, 이러면 안 되거든요, 원래. 그래가지고 안 되니까 앞으로 이렇게 앞에다가 딱 찍어주는 거예요. downcasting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형변환이 생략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형변환은 참조 변수의 타입을 변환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instance에는 솔직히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단지 참조 변수의 형 변환을 통해서 참조하고 있는 instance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멤버의 범위의 개수를, 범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거 화면 안 보여주고 설명했네. <laughs> 제가 핸드폰을 안 보고 <laughs> 아무튼 넘어갑니다. 이거 볼 사람 없겠죠? <laughs> 네, 이거 그 다음에 매개 변수의 다양성입니다. 아, 이거 핸드폰을 보면서 설명해야겠네. 제가 모니터 보고 설명하니까 이게 좀 다르게 나오네요. 아무튼 매개 변수의 다양성의 특징을 적용하면 코드를 간결하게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product 클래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product를 자손들이 TV, 컴퓨터, 오디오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이어가 이제 뭘 사고 싶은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살려는 method, buy method를 넣어야겠죠. 그러면은 다양성을 모른다면은 이제 이 바이어는 컴퓨터 살 때나 오디오 살 때나 TV 살 때 그냥 각각 method를 다 추가해야 돼요. 얘처럼요. 컴퓨터 살 때, TV 살 때, 오디오 살 때 다 넣어야 돼요. 근데 그냥 이거 왜 안 내려가? 잠시만. <laughs> 야, 내려가라. 아, 됐다. 이렇게 다양성을 이용한다면은 부모 거 딱 넣고 그냥 부모 걸 넣기만 하면은 이제 위에 세 개가 한 방에 다 하나로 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쓸 때마다 이제 buy 안에다가 이제 오디오를 넣던가 TV를 넣던가 넣으면 되는 거죠. 매우 간단해집니다. 다양성을 다 쓰면은 이게 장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추상 클래스와 인터페이스입니다. 추상 클래스란 추상 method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 이걸 제외하면은 일반 클래스랑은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추상 클래스에도 생성자가 있고 뭐 멤버 변수에도 method를 가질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추상 method입니다. 이게 갖고 있다는 게 특징인 거죠, 추상 클래스에. 그래서 한번 특징을 보면요. 이렇게 생겼고요. abstract를 붙이는 게 특징이죠. 그리고 보통 주석을 덧붙여서 어떤 기능을 수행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 보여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abstract의 존재 이유는 자손 클래스에서 추상 method를 반드시 구현해라 이렇게 강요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수평이 안 맞지 근데? 아, 됐다. 아무튼 네. Template method입니다. Template method라면 별게 아니고요. 그냥 구현의 순서를 다 정해놓은 method인 거예요. 이게 글보다는 이제 예시를 보면 좋은데요. 이렇게 차 method가 있고 car 안에 이제 드라이브라는 함수, stop이라는 함수가 있고 start car, turn off라는 함수가 들이 있는데 함수들을 run이라는 이제 Template method라 run이라는 template method에다가 순서대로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run이라는 함수를 쓸 때 그냥 drive, stop 이런 것들이 순서를 뭐 따로따로 결정 안 해줘도 그냥 run 한 번만 딱 쓰면 순서대로 뚜루룩 나오는 거거든요.
이때 장점이, 이렇게 하면 좋은 장점이 중간에 뭐 와이퍼라는 함수를 중간에 넣고 싶어요. 이게 차 함수잖아요. 차니까 차가 run 해라, 달려라 하면은 이제 차를 시동 걸어라, 운전해라, 그 다음에 와이퍼 비오면 와이퍼 해라, stop 멈춰라, turn off 시동 꺼라, 순서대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중간에 와이퍼를 넣으려면은 그냥 와이퍼만 딱 넣고 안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나중에 run이라는 함수를 그냥 똑 실행만 하게 하면은 그냥 순서대로 쭈르륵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추상 클래스를 이용한 template method이다, 이런 거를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아, 계속 추상 이거 안 맞아, 안 맞다. 지금 이렇게 수평이 안 맞아서 아, 나중에 마이크를 사야 되나. <laughs> 아무튼 <laughs> 인터페이스입니다. 네, 추상 클래스이지만 일반적인 method 또는 멤버 변수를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아무것도 구현된 게 없다. 그래서 모든 멤버 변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public static final이 되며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모든 method도 똑같이 public abstract이며 생략 가능하다입니다. 인터페이스 구조를 보면요. 보통 멤버 변수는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것이고 만약 이렇게 종종 이렇게 있을 때도 있어요. 근데 이건 다 컴파일러가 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써라, abstract를 붙여라 앞에. 그리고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결국엔 다 컴파일러가 대신 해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의 다양성의 활용. 이게 제가 이건 자바의 정석 보면서 제가 저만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했거든요. 여기 보면은 아이스크림 machine이 있어요. 아이스크림 딱 아이스크림 machine 보고 get ice cream 해라 하면은 이제 초코를 줄지, 초코 아이스크림을 줄지, 아니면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줄지 뭐 얘가 결정해 주는 거예요. 결정해줘서 우리가 결정해 주면 이제 그냥 뽑아주는 거예요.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 machine이, 아니 아니 그냥 아이스크림 machine이. 그리고 여기 우리가 return해주는 초코 아이스크림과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각각 아이스크림을 상속하고, 아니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양성을 딱 활용하면은 좋은 점이 아이스크림 인터페이스가 사용하는 곳은, 아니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곳에서는 그냥 초코 먹을지 바닐라 먹을지 그냥 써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 아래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그러면은 나중에 얘가 초코가 아니라 바닐라를 먹고 싶다 하면은 그냥 바닐라만 쓰면은 return해주는 객체가 달라지는 거야. 이렇게 달라져요.
그래서 다른 맛을 추가하고자 한다면 또 구현하는 곳에서는 여기다가 또 else if 해가지고 추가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구현만 따로 해주면은 사용하는 곳에서는 그냥 여기 이 코드 그냥 아무것도 안 고치고 그냥 여기 안에다가 그냥 뭐 밀크 아이스크림이면 밀크 딱 써놓으면은 밀크 아이스크림 객체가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터페이스의 다양성을 활용한다는 거고요. 이제 그렇다면 인터페이스의 장점이 무엇이냐? 개발 시간을 단축한다는 것, 그리고 표준화 가능, 그리고 서로 관계없는 클래스를 관계 맺어줄 수 있다, 그리고 독립적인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다는 건데, 이거 한번 뭐 쭉 읽어볼까요? 아니면 그냥 패스하죠. 이거는 왜냐면은 서로 관계없는 클래스들의 관계를 맺어준다는 것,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한데 이런 건 직접 한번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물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네. 이걸 제가 스타크래프트 예시를 들었는데요. 이게 바로 클래스의 관계들을 맺어준다는 건데, 아, 지금 이거 노트북 소리 들리나요? 노트북이 또 열을 받아가지고 팬을 엄청나게 열심히 돌리고 있네요. 네, 어차피 이 영상 아무도 안 볼 거 알기 때문에 그냥 진행합니다. <laughs> 아, 볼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막 나중에 보는 거 아니야? 누가? 아무튼 스타크래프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타크래프트 이따가 이거는 뭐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겠지만 이따가 스터디 할 때는 게임을 안 좋아하실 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한번 설명해 보자면 이제 SCV가 있고, SCV는 이렇게 일꾼들이죠. 미네랄을 막 이렇게 막 캐가지고 여기다가 넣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얘네들은 이렇게 이런 그 미네랄 갖고 이제 건물들도 만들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그런 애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탱크들 있죠. 탱크. 예, 시저 탱크들인데 탱크도 있고 여기 marine들 있죠. Marine. 얘도 그 상대방 marine이네요. 막 서로 막 총 쏘고 그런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dropship이라고 하는데 막 이렇게 탱크나 marine이나 이런 SCV 이런 애들을 태워가지고 옮겨줄 수 있어요. 얘들이 한번 분류대로 나눠볼까요? 그럼 유닛들이 있고 그 안에 땅에서 걸어다니는 ground unit, 그리고 dropship처럼 날아다니는 애들이 있죠. 그럼 ground unit 안에는 marine, 아까처럼 이 총 쏘는 애 marine, 그리고 SCV, 그리고 탱크, 그리고 air unit에는 아까 dropship 날아다니는 애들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제 SCV 아까 일꾼이잖아요. 일꾼한테 너 미네랄만 막 채취하지 말고 이제 수리, 너 이제 고친 것도 너 해 하고 수리 기능을 넣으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일꾼 SCV는 이제 탱크하고 dropship 고칠 수 있지만 그냥 기계니까. 근데 marine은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라서 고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넣어야 될까? 방법입니다. 방법 1. 이제 repair란 함수 안에 탱크도 넣고 repair 안에 계속 계속 이거 overriding을 하는 거야. 이렇게. 아, overriding이 아니라 overloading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dropship 넣고 쭈르륵 쓰는 거야. 그럼 유닛 하나 다 해야 되나? 너무 불편하죠? 그러면 방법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아, ground unit 넣고 air unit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따로 구별하면 되겠네 라고 했는데, 근데 marine은 ground unit이잖아요. 땅에 걸어다니잖아요. 근데 넣으려고 보니까 아이고, 얘는 못 고쳐. 이거는 구분할 수가 없죠. Ground unit 갖고는 구분할 수가 없어요. SCV하고 탱크랑 marine하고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 해결 방법입니다. 이때 인터페이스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repairable 할 수 있다는 애를 딱 만들어 놓고 애를 repairable 상속한 애들은 이제 SCV 상속한 애들은 이렇게 탱크, dropship 애들은 고칠 수 있는 거고 marine은 상속 못 시켜서 안 시켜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중에 어떻게 하냐? 딱 repair 함수를 만들고 repairable 아이고, repairable을 구현한 애들만 넣어라 이게 하면은 가능한 거죠. 이제 repairable 안에다가 이제 marine을 넣으면은 이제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겠죠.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다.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또 다른 예입니다. 위와 유사하지만 다른 목적의 예시인데 또 user와 provider를 분리한다는 건데 user라는 거는 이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쪽, 그리고 provider는 이제 인터페이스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사용하기 쉽게 구현하는 쪽입니다. 한번 봅시다. 테라는 이렇게 몇몇 건물들을 띄울 수가 있어요. 이게 factory라는 건데 얘가 탱크 만드는 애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또 몇몇 애들은 못 띄워요. 한번 봅시다. 빌딩 중에서는 뭐 아카데미라는 게도 있고 얘는 뭐 firebat 뭐 갖고 분출한 firebat 만드는 애인데 아무튼 뭐 각각 기능이 다 있는데 얘네 둘은 벙커는 못 띄우고 barrack이랑 factory는 띄울 수 있어요. 그럼 얘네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껍데기만 있는 인터페이스 만들고 이제 liftable 해서 띄우기 기능, 착륙시키기 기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구현하는 클래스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lift 막 아까 이 함수를 구현하는 거예요. 막 쫙쫙 쫙 구현해요. 그 다음에 land 얘도 어떻게 착륙하는지 다 짜라락 막 구현해요. 그럼 얘가 지금 그 user가 아니라 뭐라고 뭐였죠? 네, provider인 거예요. 이렇게 liftable implementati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provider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얘가. 그럼 이제 user, 사용자 측에서는 아까 provider를 new 해가지고 얘를 사용하기만 돼요. 사용하기만 하면 돼요. 이제 factory에서 factory가 방금 거기서 user와 provider 중에서 user 역할을 하는 거죠, 지금. 그럼 user에서는 얘가 뭘 했는지 관심 없어요. 그냥 구현했으니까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user와 provider의 분리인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클래스에서는 일일이 인터페이스 method 구현할 필요 없이 그냥 갖다 쓰면 되는 엄청난 편리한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래를 보면은 인터페이스 특징 두 가지는 바로 클래스를 사용하는 쪽과 제공하는 쪽이 있으며 method를 사용하는 쪽 호출 user에서는 사용하려는 method provider의 선언부만 알면 되며 내용은 몰라도 된다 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방금 패스한 인터페이스의 장점에서 개발 시간 단축한다는 게 아니, 일단 관계가 맺어질 수 있다는 게 아까 날아다니네 못 날아다니네 이렇게 만든 거죠. 그 빌딩에서. 그리고 또한 고칠 수 있는 애 고칠 수 없는 애 이걸 만든 거죠. 그 다음에 독립적인 프로그램이 가능하다는 게 user와 provider 나눠가지고 독립한다는 거고요. 개발 시간 단축한다는 것도 그것도 결국에는 provider가 그 implementation을 하는 도중에 그냥 일단 인터페이스만 있다면은 user 쪽에서는 일단 그걸 꺼내가지고 그냥 implementation 아직 구현하고 있더라도 그냥 인터페이스의 함수만 갖고 일단 실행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코드는 짤 수 있죠. 왜냐면은 그냥 여기 보면은 이렇게 lift off만 하면 되니까 안에 있는 거 없이 그냥 일단 일단 쓰면 되는 거니까 user 쪽에서는 개발 안 기다려도 이게 다 구현될 때까지 안 기다려도 일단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일단 끝이고요. 그 다음에 내부 클래스라는 것도 있는데 빨리빨리 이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뭐 중요하기도 하지만 일단 초보 입장에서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봅시다. 일단 바깥에 있는 게 외부 클래스고 외부 클래스 안에 클래스 또 있는 게 내부 클래스고요. 장점은 내부와 외부 두 클래스 간에 서로 쉽게 접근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쵸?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 클래스 뭐 new 따로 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new A 다시 해가지고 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불필요한 클래스들을 감춤으로써 코드 복잡성을 줄일 수 있다는 건데 이제 B 클래스에서는 이제 이 내부 클래스 이제 B 클래스는 이제 주로 외부 A 클래스 밖에서는 거의 안 쓰이는 클래스를 이렇게 안에다 만드는 거예요. 만약에 밖에서 쓰이는데 내부 클래스를 만들었다? 그건 아예 설계 잘못한 거고요. 그냥 A 클래스 안에서만 쓰이는 클래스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제 밖에서는 어차피 안 쓰일 거라서 밖에서는 얘가 보일 필요 없죠. 그래서 그냥 밖에서는 안 보이니까 복잡성이 감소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예시를 보면 이제 중요한 거는 어떤 클래스를 이제 접근이 가능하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아니, 외부 무슨 말이 꼬이는데 내부 클래스는 종류가 일단 그냥 내부 클래스, 그리고 static 내부 클래스, 그 다음에 method 안에 있는 local 내부 클래스가 있는데 얘네들이 외부 클래스의 어떤 변수에 접근 가능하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나마 중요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냥 일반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 클래스의 그냥 private 변수더라도 접근 가능하다. 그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내부 클래스가 만약에 static이라면은 static만 접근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method 안에 있는 local 멤버 클래스라면은 당연히 일단 함수에서 함수 아, 내부 method가 만든 거 그냥 접근 가능하죠. 이렇게 접근 가능한데 아, 일단 이거 먼저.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외부 클래스의 변수들을 접근 가능하죠. outer 클래스 변수 cv outer iv 이게 여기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접근 가능하고 그 다음에 method의 지역 변수는 이렇게 final이 붙은 애들만 접근 가능하다고 합니다. LV 얘만 접근 가능하고요. 얘는 원래 에러야 되는데 왜냐면 얘는 이렇게 final 안 붙었으니까. 근데 컴파일러가 이제 JDK 1.8부터는 이제 final을 알아서 여기다가 붙여주는데요. 여기다가 final int로 알아서 바꿔주기 때문에 에러가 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역 클래스에서 뭐 이런 걸 읽으면 됩니다. 이게 그 이유가 왜냐면은 final 붙은 지역 변수만 사용 가능한 이유는 method가 수행을 마쳐서 사라지면은 이제 method는 이제 스택, 그 메모리 스택에서 없어지잖아요. 근데 그때에도 계속 이 지역 클래스에서는 그 소멸된 지역 변수, 만약에 얘를 쓰고 있는데 이 method가 사라져 버리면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final로 써가지고 그 메모리에 그 계속 남겨 놔가지고 계속 쓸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럼 final 그게 목적인데 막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final 변수 메모리 위치가 어딨냐 그래서 눌러봤어요. 검색해봤어요. 보시면은 네, 아유, 이분 거를 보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method heap 영역 안에 final이라고 따로 있어요. 근데 함수들은 일반적으로 스택에 쌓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없어져도 final은 여기에 남기 때문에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상수 영역이라고 하죠, 여기가. 네, 끝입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벌써 20분이나 얘기했네. 이따가 발표할 때 시간 limit 10분인데 좀 중요한 거는 스타크래프트 얘기를 빼든지 해야겠습니다. 네, 마칩니다.